포기하지 마세요.
别放弃，别放弃。
놓다, 쉬다, 놀다.
放，放。
잊어버리다, 버리다, 포기하다.
弃，弃。
버리다, 포기하다.
放弃，放弃。
힘내요, 화이팅.
加油，加油。
추가하다, 더하다, 증가, 늘리다.
加，加。
기름, 페인트를 칠하다, 바르다.
油，油。
기름을 넣다, 힘을 내다, 격려, 기운, 응원하다.
加油，加油。
난 포기하고 싶어.
我想放弃，我想放弃。
제가 할 수 있어요.
我会，我会。
난 포기할게.
我会放弃，我会放弃。
난 포기 안 해.
我不会放弃，我不会放弃。
있어야 합니다.
要有，要有。
믿는 마음, 확신, 신념.
信心，信心。
자신감을 가져요.
要有信心，要有信心。
할 수 있어요.
能，能。
제조, 활동하다, 만들다.
做，做。
도착하다.
到，到。
성취, 달성, 해내다.
做到，做到。
넌 할 수 있어.
你能做到，你能做到。
진짜, 정말로.
真，真。
난 정말 포기하고 싶어.
我真的想放弃，我真的想放弃。
왜?
为什么？为什么？
원하다, 필요, 요구하다.
要，要。
왜 포기하려고 하니?
你为什么要放弃？你为什么要放弃？
나도 포기하고 싶지 않아.
我也不想放弃，我也不想放弃。
포기하지 않을 거지?
你不会放弃的，对吧？你不会放弃的，对吧？
너도 포기하지 마.
你也别放弃，你也别放弃。
해야 한다.
应该，应该。
포기하면 안 돼.
你不应该放弃，你不应该放弃。
우리 포기하지 말자.
我们不要放弃，我们不要放弃。